기타 참조사항은 제가 중요한 포인트만 짚어드릴 텐데요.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도 일 열심히 하시고 오신 분들 계실 텐데 근로를 우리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에 놓여있는데 사회생활을 하시다 보면 근로하실 때 중요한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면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집합 건물에서 또 이런 근로 종사자분들과도 관계된 부분인데 5인 이상 사업장의 경우에는 거의 다 취업규칙을 마련하고 계세요. 거의 다가 아니라 마련하셔야 되고 마련하고 계시는데 중요한 것은 취업규칙에 보실 일이 거의 없으시긴 한데 취업규칙을 보시면 징계위원회나 인사위원회라는 규정이 나와요. 보시면 아까 제가 6가지 기둥축 말씀드릴 때 내용뿐만 아니라 절차 중요시 하셔야 된다. 이 사람이 아무리 업무상 횡령한 해고 사유가 있다 하더라도 소명기회 부여 안 하고 절차가 중대한 하자가 있다면 이 사람을 더 잘못한 것으로 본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여기 보시면 취업규칙의 징계위원회나 인사위원회가 규정이 되어 있어요. 그게 뭔고 하니 뭐 이렇게 위원들을 구성을 하여서 징계, 그러니까 해고가 되든 정직이 되든 감봉이 되든 이런 징계 행위를 할 때는 소명기회를 줘야 된다라는 위원회 절차가 거의 다 있습니다. 그럴 때 이러한 절차를 있는지도 모른 채 그냥 위원회 구성조차 안 한 케이스가 정말 많아요. 노동위원회도 들어가서 보시면. 그럴 때 원칙적으로 효력을 인정할 수 없다. 그래서 노동위원회나 노동위원 사례 중심으로 제가 간단히 말씀드리면 그 경우에는 징계위원회의 절차를 거치지 않은 중대한 절차상의 하자가 있기 때문에 해고 사유에 관해서는 더 나아갈 살펴볼 필요가 없이 부당 해고임을 인정한다. 이렇게 본 케이스들이 있습니다. 법원은 이제 그게 해고 무효 확인이 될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그 근로 환경에서 해고를 당한 입장에 처하실 경우가 없으셔야겠지만 해고를 하셔야 되는 입장에 서실 수도 있고 이게 다 각자의 입장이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대원칙은 역시 조문, 규정대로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런 판례를 해석상으로 결부시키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취업규칙도 말하자면 우리 집합 건물의 규약처럼 그 근로 환경에서는, 근로사업장에서는 약속입니다. 그래서 취업규칙상에 어떤 징계위원회를 구성해서 소명기회를 부여하는 절차를 규정하고 있다면 이 부분 대법원 판결을 생각하시면서 이거를 잘 준수해 주셔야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만약에 해고를 당하는 입장에서 이거를 어겼다 하면 이 대법원 판결이랑 그 취업규칙 규정을 같이 결합하셔서 부당 해고임을, 해고 무효 확인임을 이런 식으로 위원회나 법원에서 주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해고 사유 관련해서도 유의를 해주셔야 돼요. 여러분들께서 아까 말씀드렸던 취업규칙에 해고를 할 때는 뭐 각호의 사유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해고 사유로 한다 뭐 이런 규정이 있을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이런 겁니다. 만약에 1번이 그 업무상 횡령한 경우예요. 1호 그 몇 조 몇 호 내지는 몇 항이 그 취업규칙상의 조문에 업무상 횡령을 한 경우에는 해고 사유로 규정이 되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럼 그게 8조 1항이에요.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해고 예고 통보를 30일 전에 하실 때 하셔야 되거든요. 그럴 때 그 부분을 8조 1항 업무상 횡령한 때라고 기재만 하시고 안심을 하십니다. 업무상 횡령이 명백하니까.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보시면 취업규칙의 조문만 나열하는 것으로는 충분하다고 볼 수 없다라는 대법원 판결이 있어요. 뭔고하니 업무상 횡령하였을 때 8조 1항만 적는 것이 아니라 뭐 예를 들어서 무슨 마트에서 돈봉투를 받았다 뭐라든지 이런 식으로 구체화된 행위를 한두 줄이라도 묘사를 해주셔야 돼요. 업무상 횡령을 했는데 뭐 보관하던 부분을 뭐 이렇게 임의로 사용했다든지 개인적인 용도에 이런 식으로 기본적으로 그 업무상 횡령에 부합하는 사실관계를 한두 줄이라도 적어주셔야지 이 사람이 해고 사유로 알 수 있었다라고 심판은 봅니다. 법관분들이 되겠죠. 법원에서는. 위원회에서는 그 판단해 주신 공익위원분들, 근로자위원분들, 사용자위원분들이 5분이 계시는데 기본적으로 중요한 것은 항상 이 링이라는 무대 위를 상정했을 때 심판이 어떻게 판단할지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어요. 중요한 건 아까 해고 절차상으로는 취업규칙상의 징계위원회나 인사위원회 구성을 하고 제대로 소명기에 부여하는 것과 동시에 요 해고 사유 기재는 몇 조 몇 항 위반 이렇게만 적으시는 게 아니라 그래서 그게 뭐로구나 라고 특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요 대법원 판결이 있으니까 역으로 해고를 당하시는 주변의 동료분들이 계시는데 취업규칙 조문만 나열을 하고 뭐 어떤 내용인지 전혀 적혀 있지 않다. 그러면 저도 이 사안을 해봤는데 상대방 변호사분들이나 상대방과 이렇게 다툴 때 그 사람 다 알고 있었다 이렇게 서면을 내더라도 우리가 보는 객관적인 해고 예고 통보서 등에 그냥 조문만 나열되어 있으면 알 수 없다. 그러니까 법관 분께서 보시기에도 이 내용만으로는 무슨 사안이 문제가 된 건지 알 수 없다. 이렇게 나오면 이제 대법원까지 올라갔을 때 이런 판결과 비슷하게 그냥 그 해고 무효가 확인이 되는 결과가 초래될 수 있기 때문에 정말 이 사람이 해고 사유가 있다면 절차적으로 해고 사유도 좀 구체적으로 기재하시는 것 같고 한 페이지가 아니시더라도 한두 줄이더라도 조문만 나열하는 것으로 충분하지 않구나. 이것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법리를 좀 응용하실 때는 불이익한 행위가 진행될 때 잘 특정되지 않았다라는 주장을 같이 하실 필요가 있어요. 해임을 하신다거나 이럴 때도 해임 사유가 구체적으로 기재되어 있어야 한다. 뭐 이렇게 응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게 소명 기회랑 다 맞닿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부분을 계속 이해하시고 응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린이집 관련해서는 여기도 어린이집 원장님이시거나 이렇게 잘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거라서 저도 이제 그 나중에 어린이집을 보낼 아이가 생기면 또 믿고 걸어갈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문제가 되는 케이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혹시 몰라서 잘 하시는 분들과 별개로 이렇게 좀 잘못된 그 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카더라 통신을 잘 이렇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저도 했던 사건이라서 좀 설명을 드릴 수 있는데, 어린이집과 관련해서 이제 우리 집합 건물을 다루고 있지만 제가 좀 다른 법을 간단히 언급드리면 어린이집 관련해서 좀 카더라 통신으로 운운이 되고 있는 게 뭐냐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어린이집에 적용된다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그럴싸해요. 말씀을 들으면. 상가 건물 임대차 보호법이 제가 주된 강의가 아니기 때문에 간단하게만 설명을 드리면 이 법에는 뭐 임대인이 기존 임차인이 새로운 임차인에 대해서 권리금을 받는 거에 협조 의무 이런 규정이 있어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근데 중요한 것은 어린이집을 이 사안으로 끌어들이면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뭐 유추 적용 등을 해서 이 임대인한테 새로운 임차인, 기존의 임차인이 이제 그 임대차 계약이 종료될 때 새로운 임차인이 들어올 때 권리금을 받는 거를 협조해 달라라고 이 유추 적용을 운운하면서 그걸 주장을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어린이집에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의 적용 대상이 아니에요. 제가 이 사건을 할 때 그 법정 현장에서 어떻게 법관 재판장님께서 말씀을 해주셨냐면 어린이집에는 상가건물 임대차 보호법을 적용할 수 없는데 그렇게 적용하려면 유추 적용이라도 하려면 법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그리고 실제 이건 인정한 판례도 실제 존재하지 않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이런 경우에 약간 브로커가 개입이 돼서 예를 들어 브로커비가 뭐 2억 원이었다 이러면 이 새로, 그러니까 기존의 원장님이 새로운 원장님을 이렇게 임차인이 들어올 때 권리금 2억 원 받는 거 협조해달라고 임대인에게 요구할 수 있거든요. 그럴 때 거론하는 카더라 통신이 상가건물 임대차보호법 유추 적용이에요. 근데 그거는 잘못된 법리니까 협조 의무 없다라고 임대인을 말씀해 주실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잡아드리고, 대법원 판결은 이거는 다른 임대차 계약에서도 역시 악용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말씀드리면 보통 임대차 계약서에 원상복구 규정이 들어갑니다. 이건 그냥 표준 계약서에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악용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제가 말씀드리면, 이게 뭔고하니 대법원이 설명하고 있듯 이것은 우리가 이제 뭐 가치 증가분, 뭐 인테리어도 했고 해서 이 어린이집이 예쁘게 이렇게 단장이 됐으니 나중에 이제 명도해야 될 때 이 가치 증가분, 유익비가 있기 때문에 이 유익비는 반환해달라라고 임대인한테 임차인이 요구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그럴 때 임대차 계약서를 열어봤더니 원상복구 하겠다라는 이런 규정이 있으면 이게 어떤 의미냐면 그런 유익비 상환 청구권, 유익비 내달라는 것을 임차인이 애당초 포기하겠다라고 특약한 그런 규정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임대차 계약서의 문구 잡으실 때도 악용하지 않는다는 전제하에 이 표준계약서 등에 이제 보통 명시되어 있는 원상복구 규정은 나중에 법적 분쟁으로 임차인이 유익비를 내달라, 역시 혹시라도 브로커 등이 개입돼서 뭐 2억 원을 내달라 이렇게 청구가 들어왔을 때 유익비 상환 청구권을 포기하기로 계약서상의 원상복구를 명시했었다. 이렇게 대법원 판결을 이렇게 언급하시면서 말씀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알아두시면 좋으니까 좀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회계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업무 분장이나 상급자의 지휘 통제 이런 내부 통제 절차가 법리적으로는 포인트예요. 그래서 회계사분들께서도 말씀 주실 때 보통 이런 거 뭉뚱그려 기재가 아니라 명확한 구분 기재, 포괄적 기재가 아니라 구체적인 기재를 하라. 이거는 아까 해고 사유나 뭐 해임 사유 등 구체적 기재하는 거랑 비슷하게 비용은 너무너무 중요하고 우리 많은 분들의 관심사를 갖고 있는 영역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법리적으로는 아까 업무 분장표랑 상급자 지휘 통제 미리미리 이렇게 주기적으로 관리를 잘하고 있는 체크했다. 이런 것들 내부 통제 절차가 중요하시니까 이 포인트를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 주요 현황과 맞물려서 그런 일이 없게끔 잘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제가 판례를 설명드렸는데 제가 판례를 접할 때 이 시를 떠올려요. 여러분들 시를 좋아하실지는 모르겠는데 저도 그 짧게 짧게 가끔씩 머리 식히면서 보는 시는 좋아하는데 이걸 보시면 그 사람이 온다는 건 실은 어마어마한 일이다. 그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가 함께 오기 때문이다. 부서지기 쉬운, 그래서 부서지기도 했을 마음이 오는 것이다. 그걸 뭐 이제 이렇게 갈피를 더듬어 볼 수 있는 마음, 그 바람을 흉내낸다면 필경 환대가 될 것이다. 이런 내용인데 고충이 좀 이런 것 같아요. 고충도 이렇지만 반대로 이 시를 좀 뭐 사랑, 이렇게 우리 함께하는 분들과 소중한 사랑, 추억 이런 걸로 묘사할 때도 함께하는 저는 좀 사람, 사랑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집합 건물에서 사람, 삶의 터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추억이나 또 약간 애증이 다 서려 있는 이 공간에서 좀 고충이 있으시거나 또 그렇지만 또 좋은 날도 오듯이 이런 시도 떠올리면 좋을 것 같아서 같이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선물 드린다고 했잖아요. 이제 계속 고충 말씀드렸으니까 앞으로 고충은 없으셔야겠지만 주요 참조 정보, 우리 교재에 나와 있거나 이런 내용을 업데이트 하셔야 될 때 보셔야 되는 내용, 법률 관련해서 개정 법률안 입법 예고된 사항은 이제 이 부분은 제가 간단히 가이드만 해드리고 그 다음에 주요 웹사이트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 그 상가 건물의 구분 점포 제가 교재에는 더 이렇게 그 안을 구체적으로 조문화된 거를 실어뒀는데 보시면 바닥 면적 요건이 있는데 지금은 있어요. 근데 이걸 삭제하는 안이 입법 예고된 바가 있고, 그리고 이제 수선 적립금이라는 제도가 신설되는 안도 입법 예고됐습니다. 그리고 관리단집회 의결정족수 완화해서 아까 뭐 4분의 3 이상 그런 부분에 대해서 3분의 2로 된 것도 있고, 이거 말고 15조 1항이 지금 제가 적어놓은 4분의 3이 3분의 2로 되는 아니고 41조 1항은 좀 달라요. 그래서 그 개별 체크해 보시면 되니까 15조 1항이 이렇게 3분의 2로 완화되는 규정이 또 입법 예고됐구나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관리인 제도도 아까 제가 주요 현황 설명드릴 때는 구분 소유자가 10인 이상인 경우에 관리인을 선임하여야 한다라고 그 의무규정 말씀드렸는데, 지금 입법 예고된 안, 아직 통과된 건 아니고 안은 구분 소유자가 2인 이상인 경우에 관리인 선임 의무화, 그렇게 안이 입법 예고됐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10인 이상인데 2인 이상이 될 수도 있구나 이렇게 좀 알아두시면 좋겠고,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층간소음 잠깐 언급드렸는데 공동주택관리법은 지금 20조에 이미 계속 예전 주택법의 주문이 넘어와서 있는데 집합 건물에서도 층간소음에 대한 어떤 분쟁을 잘 이렇게 대처할 수 있는 규정이 생겼으니까 이 부분도 참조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회계, 내부 통제 절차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는데 보시면 이런 거 회계에 관련돼서 또 다 증발해버리면 안 되니까 증빙 자료를 잘 보관해둬라 라는 취지에서 5년간 보관 규정 안도 올라와 있고요. 그리고 뭐 이렇게 공용 부분의 변경 시에 이런 것 5분의 4 이상의 찬성으로 의결할 수 있게 집합건물 이용 편의 증진, 그 다음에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의 실효성 제고, 이런 안들이 입법 예고됐는데 제가 재미삼아서 우문현답이라는 표현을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다 이렇게 설명해 주신 분이 계셨어요. 기똥차셔서 제가 말씀을 드리는데 이런 입법 예고된 안은 현장 목소리가 제일 중요합니다. 지금 강의 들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의 현장의 목소리를 내실 수 있는 분들이세요. 그래서 항상 입법, 행정, 사법이 함께 가려면 현장에 계신 주인공분들께서 말씀을 주셔야 되고 그런 게 이렇게 입법안으로 들어갈 수 있다는 점을 같이 겸사겸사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웹사이트 간단히 화면으로만 보여드리면 법제처 사이트는 법 규정 검색하실 때 좋고요. 아까 층간소음, 뭐 집합건물법 검색하실 때 여기 가시면 되고, 대법원 종합법률정보는 판례, 아까 대법원 판례 제가 다 보여드렸잖아요. 그거 전문 다 검색이 되니까 대법원 종합법률정보. 대한법률구조공단은 뭐 서식이나 계산기가 있어서 제가 캡처 화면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법제처 사이트에서 집합건물 법, 이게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인데 이게 약칭으로 집합건물법이라고 하는데 집합건물 이렇게 검색하시면 이게 뜨니까 이렇게 검색하시면 되고 법이랑 시행령이 같이 뜨니까 법만 검색하시면 옆에 같이 뜨니까 이거 참조하시면 정확한 법이 법제처 사이트에 뜨기 때문에 앞으로 좀 번거로우시더라도 포털 검색 엔진에 법제처 검색 먼저 하신 다음에 여기 관련 법을 검색하시면 도움이, 다른 법 검색하실 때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생활법령 정보라고만 포털 검색 엔진 검색하시면 되거든요. 생활법령 정보 여기 화면에 나온 것처럼. 그러면 뭐 압류가 궁금하시다, 층간소음이 궁금하시다, 아까 범위와 기준 같은 거 궁금하신데 규정이 아니라 뭔가 규정이 정리된 미니 교과서를 살펴보시고 싶으시다. 그러면 생활법령 정보에 오시면 아까 법제처 사이트랑 연동이 돼서 미니 교과서처럼 법리가 정리돼서 나옵니다. 출력해서 한 세네 페이지로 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생활법령 정보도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법원 종합법률 정보가 딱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까 대법원 판결 사건 번호 아시면 뭐 2012 다 몇 번 이런 식으로 여기 검색하시면 전문이 뜨니까 출력도 가능하시니까 이 대법원 종합법률 정보 사이트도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대한법률구조공단은 상담하는 대로 많이 알고 계신 상담도 잘 받으시면 좋고, 여기 보시면 아까 지급명령 신청 같은 거 하실 때 서식이 여기 있어요. 그리고 지급명령 하실 때 뭐 그 독촉 절차 비용의 계산 같은 것도 하실 수 있으니까 이런 기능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지금 잘 들어주시는 내용 관련된 강의 자료가 이 통합정보마당에 있으니까 서울특별시에서 잘 관리하고 계시는 집합건물 통합정보마당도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아까 제가 환경분쟁조정위원회 설명드렸는데 그냥 이렇게 층간소음 이웃사이센터에서 또 그 상담, 측정 서비스를 하고 있으니까 층간소음 분쟁을 여기도 참조해 주시면 좋겠고, 노동위원회 사례, 아까 그런 부당 해고 등이나 그런 것들이 해고 무효 확인을 서로 법원에 가시기 전에 노동위원회에는 당사자로 진행하실 수도 있고 또 비용이 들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면만 제출하시면 되니까 하시되 중요한 것은 3개월 이내, 부당 해고 등이 있던 날로부터 3개월 이내에 신청서를 무조건 내셔야지, 그렇지 않으면 각하가 되세요. 각하. 아예 심리를 안 하게 되시니까 3개월 준수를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이트 캡처하면은 쭉 눈으로 봐주시면 좋겠고, 이 시도 마지막으로 너무너무 훌륭하신 분들께서 강의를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참 좋은 사람은 그 자신이 이미 좋은 세상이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제가 저번에 그런 말씀을 들었는데 오늘은 무슨 날인지 아느냐 이런 말씀을 주신 분이 계셔서 그분이 이렇게 답변을 해주셨어요. 오늘은 내 생에 가장 젊은 날이다 말씀을 주셨는데 오늘은 내 생에 가장 젊은 날이기도 하지만 우리 함께 소통을 했던 강의의 좋은 날이기도 하니까 참 좋은, 이미 좋은 분들께서 평생의 복을 제가 건강히 이어가시기를 기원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서울시에서 특히 이런 함께 관리 타이틀 보신 적 있으실 텐데 우리 다 관리 관심 갖고 오신 분들이시잖아요. 이렇게 관심을 모아 모아서 함께 관리를 한다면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좋은 상생하는 관계로 잘 이어지리라 믿고 혹시 필요하시면 블로그에 이렇게 주요 판례들도 제가 업데이트를 하고 있으니까 같이 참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 복 많이 받으시길 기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